안녕하세요, 택시안전입니다. 제가 매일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방송을 하면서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방송을 하고 있을 때 개인 택시 사장님들이나 어, 법인 택시 기사님들이 많이 방문들을 하세요. 아, 방문들을 하셔가지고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들이, 요즘은 아, 콜을 받고 이동을 하면 이동을 하는 과정이나 아, 도착을 했을 때 승객님들의 일방적인 콜 취소가 많다래요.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에, 콜 취소 수수료 틀림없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보면 플랫폼 택시들은 콜 취소 수수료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일반 택시들은 콜 취소 수수료가 없어요. 아, 왜 플랫폼 택시들은 콜 취소 수수료가 있고 일반 택시들은 콜 취소 수수료가 없는지 참, 음, 궁금합니다. 왜 그러냐면 일반 택시들에게도 콜 취소 수수료가 있으면 그거 플랫폼 회사에서 수수료 가져갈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렇게 플랫폼하고 일반 택시하고 이렇게 편견을 주고 플랫폼 회사에서 운영을 한다는 거는 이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요즘 보면 택시 대란이다 승차 대란이다 해가지고 정부에서나 아, 서울시에서나 아, 전국 각지 마찬가지입니다. 에, 택시 대란 때문에 이렇게 에, 국토부에서는 에, 탄력 호출료, 어, 그리고 전국 개인 택시 부제 해제, 에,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데, 에, 또한 서울시만 음, 지금 상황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거는 아, 서울시에서는 어, 활증 시간 두 시간을 앞당기고 또, 어, 피크 시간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탄력 호출 요금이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란 말입니다. 아, 이렇게 서로 애쓰면서, 어, 택시 대란을 막으려고 그렇게 하는데, 일방적인, 에, 손님들이 콜 취소를 해서 우리 택시기사들이 피해를 봐서 되겠습니까? 이렇게 우리 이러시는 분들이 하루에 두 개, 세 개만 콜 취소를 당해도 일하고 쉽지 않아요. 콜 받기 쉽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콜을 아마 끄고 이러시는 사장님들이 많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예, 정부에서나 아, 서울시에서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예, 서울시를 얘기하는 겁니다. 서울시가 일단, 아, 활증 시간을 앞당기는 거를, 어, 먼저, 어, 하는 거니까, 아, 서울시만, 아, 해당되는 사항이니까 그렇게 알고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 국토부나, 아, 서울시에서 이렇게, 에, 택시 대란 때문에 승객님들을 위해서, 어, 하는 건데 왜 택시 기사들이 피해를 봐야 됩니까? 아, 이러면 안 되죠. 아, 그래서, 아, 일반 택시에게도 콜 취소 수수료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콜 취소 수수료는 일, 이천 원이 아니라 택시 요금 기본 요금으로 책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야지만이 승객님들이 콜 불러놓고 돈이 아까우니까 콜 취소를 못할 거 아닙니까? 아, 그렇게 되면 우리 현장에서 이러, 일하시는 사장님들 맘 먹고 콜을 받고, 어, 손님한테 편하게 이동을 할 거 아닙니까? 만약에 손님이 가는 도중이나, 아, 도착을 했을 때 손님이 일방적으로 콜 취소를 했을 때는 택시 요금의 기본 요금이 수수료로 나가니까 절대 손님은 콜 취소를 안 할 겁니다. 그럼 우리 기사들도 편하게 얼마든지 콜을 받고 손님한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야지만이 택시 대란이 사라, 사라지는 거고, 또한 에, 정부에서 탄력 호출료나, 아, 전국의 개인 택시 부제 해제, 해제하는 거, 그리고 서울시에서 할증요금 두 시간 앞당기는 거, 아, 피크 시간 열한 시부터, 어, 새벽 두 시까지 이렇게 사십 퍼센트를 하는 거, 이게 효과가 있, 있을 거 아닙니까? 뭐든지 정책을 펼치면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아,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택시한다고 제가 돈 많이 벌라고 콜 수수료, 어, 달라는 거 아닙니다. 네. 우리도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아, 그런 여건을 만들어 주십사 하고 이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아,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게 콜을 부르는 거나 콜을 받는 기사들이나 서로 보이지 않는 신용입니다. 아, 서로 보이지 않는 신용 가지고 승객님이 콜을 부를 때는 신용으로 부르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현장에서 일하시는 사장님들도 아, 신용으로 콜 받는 거 아닙니까? 그럼 콜을 부르고 콜을 받고 하면 둘이 보이지 않는 신용을 지켜야 됩니다. 아, 그러나 둘 중에 하나, 아, 신용을 깨고 취소를 하거나 또 우리 기사님이 일방적으로 취소하거나 이렇게 되면 서로 신용은 깨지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손님들한테 콜 취소 수수료를 물리는 대신에 또한 우리 기사님들이 일방적으로 콜 취소를 했을 때 그때는 우리 기사님들에게도 페널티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서로 이익을 하는 거 아닙니까? 어느 한쪽이 이익 보거나 어느 한쪽이 손해보면 안 됩니다. 예, 똑같이, 예, 똑같이 해야 되니까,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콜 취소 수수료는 있어야지만이, 에, 정부에서나, 아, 서울시에서 이렇게 펼치는 정책이, 에, 맞아 들어가서 택시 대란이 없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금 십일월, 십이월 한 해마다 느끼는 거 아닙니까? 아, 십일월, 십이월 되면 당연히 택시 대란 승차 대란 일어나는 거 기정사실입니다. 아, 그러나 아, 정부에서나 아, 서울시에서나 택시 대란을 막고자 아, 이 정책을 펼치는 거 아닙니까? 콜 취소 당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뭐 하루에 한두 개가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다섯 개, 여섯 번까지도 어, 콜 취소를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럴 때 우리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일을 하고 싶겠습니까? 아, 절대 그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서로 손님들도 콜을 부르면 아, 믿고 아, 집에 갈 수 있다는 아, 그런 생각을 하고, 또 우리 기사님들도 아, 콜을 받으면 아, 손님을 모실 수 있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런 확신이 있어야지만이 택시 대란도 해결이 되는 거고, 손님도 편하게 귀가를 할 수 있는 거고, 아, 그래야지 우리 서로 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정책을 에, 펼쳐야 돼요. 우리 왜 택시기사들만 손해봅니까? 예, 모든 우선권을 손님들한테만 주지 마시고 어, 우선권을 손님한테 주되, 예, 손님도 콜 취소를 하면 에, 택시 기본 요금이 에, 취소, 에, 수수료 나간다, 아, 이런 생각이 예, 각인이 박히도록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아, 그럼 이게 생활화 돼 가지고 앞으로 택시 대란 없어질 겁니다. 아, 이렇게 좋은 정책도 있으니까 아, 요거 보시는 우리 관계자분들 계시면 에, 요거 꼭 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되면 음, 손님도 좋을 겁니다. 왜? 우리 기사가 콜을 받으면 내 앞으로 꼭 온다는 거, 그리고 어, 콜 취소 수수료가 택시 요금 기본 요금으로 된다면 우리 기사님들도 확실히 믿고 콜을 받을 수 있다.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 어, 편하고 서로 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아, 이 영상을 올려봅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예, 요거 보시는 우리 예, 관계자가 계시다면 꼭 어, 손님도 편하고 우리 택시기사님도 편하게 예, 안심하고 콜을 받, 받을 수 있는 아, 그런 여건을 만들어 주십사 하고, 예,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은 택시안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타이어 소음 잡는 노이즈 킬러.
본 광고는 티엔티 기술로 타이어 소음을 잡아주고 안정된 승차감을 한층 높여주는 노이즈 킬러입니다. 체인점 문의와 장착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advertisement is noise killer using T N T technology to control tire no size and injury stable ride. If you want a chain store, please contact us on the phone below. Thank you.
본 광고는 소정의 광고료를 지급받아 광고함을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립니다. 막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정책을 펼치고 또 어, 우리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또 어, 콜을 부르는 음, 손님들이나 서로 어, 손해가 보지 않고 어, 서로 어, 이익이 되지 않는 서로 어, 손해가 보지 않는, 아, 이런 정책을 펼쳐야지만이 된다고, 에, 저는 음, 생각을 해요. 에, 제가 방송을 하면서 매일 느끼는 건데 콜 취소 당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뭐 하루에 한두 개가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다섯 개, 여섯 번까지도 어, 콜 취소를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럴 때 우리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일을 하고 싶겠습니까? 아, 절대 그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서로 손님들도 콜을 부르면, 아, 믿고, 아, 집에 갈 수 있다는, 아, 그런 생각을 하고, 또 우리 기사님들도, 아, 콜을 받으면, 아, 손님을 모실 수 있다, 이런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런 확신이 있어야지만이 택시 대란도 해결이 되는 거고, 손님도 편하게 귀가를 할 수 있는 거고, 아, 그래야지 우리 서로, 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런 정책을 만들어야 돼요, 진짜. 네, 이런 정책을, 에, 펼쳐야 돼요. 우리 왜 택시기사들만 손해봅니까? 예, 모든 우선권을 손님들한테만 주지 마시고, 어, 우선권을 손님한테 주되, 예, 손님도 콜 취소를 하면, 에, 택시 기본 요금이, 에, 취소, 에, 수수료 나간다. 아, 이런 생각이, 예, 각인이 박히도록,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아, 그럼 이게 생활화돼 가지고 앞으로 택시 대란 없어질 겁니다. 아, 이렇게 좋은 정책도 있으니까, 아, 이거 보시는 분들 계시면, 요거 보시는 우리 관계자분들 계시면, 에, 요거 꼭, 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되면, 음, 손님도 좋을 겁니다. 왜? 우리 기사가 콜을 받으면 내 앞으로 꼭 온다는 거, 그리고, 어, 콜 취소 수수료가 택시 요금 기본 요금으로 된다면 우리 기사님들도 확실히 믿고 콜을 받을 수 있다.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 어, 편하고 조-, 어, 서로, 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아, 이 영상을 올려봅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예, 요거 보시는 우리, 예, 관계자가 계시다면 꼭, 어, 손님도 편하고 우리 택시기사님도 편하게, 예, 안심하고 콜을 받, 받을 수 있는, 아, 그런 여건을 만들어 주십사 하고, 예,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은 택시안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